딱 봤잖아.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딱 봤잖아. 포인트를 봤는데 칠억 팔천이 있는 거야. 금액을 봤더니 오만 팔천 포인트인 거야. 정확하게 딱 보고 확신을 했습니다. 와, 미쳤네. 또뜬별입니다. 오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. 폭탄 이벤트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. 윈다우드 점령전이 있었고 월드 공성전이 있었습니다. 대신에 월드 공성전이 공성전에만 쓸 수 있는 스킬 인형을 주겠다는 건데 이게 공짜가 아닙니다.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라인 형님들이 공성전 하는데 희귀가 없습니까? 고급이 없습니까? 영웅이 없습니까? 전설이 없습니까? 스킬들이 다 있을 거고 인형은 다 용인형을 들고 있을 텐데 허수아비 인형 들고 전투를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거를 왜 만들어놨어요? 일반 유저도 참여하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까? 공짜도 아니고 돈 주고 뽑아야 되는데. 그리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버그 잡았다는 거고 피씨방 상인 경험치 이벤트 추가됐다는 거겠죠. 근데 오늘의 핵심은 뭐냐 이겁니다. 포인트 서비스 리뉴얼. 어, 갑자기 오늘 공지가 하나 떴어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포인트 서비스가 새로운 모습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. 일월 이일이면 내년입니다. 아직 한 달의 시간이 남았습니다. 기존 포인트 및 포인트샵 개편을 통해 많은 유저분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, 보다 나은 서비스일지 더 많이 결제하라는 서비스인지 모릅니다. 해당 내용에 대해 안내드리오니 많은 왕관부 부탁드리겠습니다. 등급제 개편 및 등급별 포인트 지급 상향. 등급 구분이 기존 오 종에서 칠 종으로 확장되며 등급별 포인트 지급률이 상향 적용됩니다. 기존 오 종은 뭐냐? 패밀리, 실버, 골드, 브이아이피, 플래티넘까지 해서 일 퍼센트 다 동일했습니다. 근데 개편된 내용은 일반 일 퍼센트는 똑같죠. 패밀리 일 점 일, 브론즈 일 점 이, 실버 일 점 삼, 골드 일 점 오, 플래티넘 일 점 칠, 다이아 이 점 영. 기존보다 두 배를 주겠다는 겁니다. 대신 결제를 많이 하면. 그리고 포인트 적립 서비스 확장, 포인트 적립 대상 서비스가 리니지 리마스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고 리니지 리마스터나 리니지 투나 아이온에 다 결제를 하면 자연스럽게 포인트가 중첩이 되는 겁니다. 근데 거기에 쓰리 앤드 리버티, 러브비트를 PC게임 패키지 통합된다고 합니다. 이것도 뭐 나쁜 건 아니죠. 이렇게 해준 것도 골고루 쓰란 얘기인 거니까. 포인트샵 리뉴얼, 각 서비스 공식 페이지에 내 제공되었던 포인트샵을 통합하고 상품 개편이 진행됩니다. 개편 이후 기존 공식 홈페이지 외에 퍼플 런처, 퍼플 앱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적혀 있습니다. 포인트샵이 어떻게 리뉴얼 됐냐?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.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안 보이죠? 자세히 확대해서 보시면 포인트가요 칠억 팔천 얼마 있어요. 포인트가 여러분들 칠억 팔천이 쌓이려면요, 아까 누가 장난삼아 적어놨더라고요. 칠백팔십억이라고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결제해야 이 포인트가 쌓이는데 실수한 거 아닙니까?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눈여겨보십시오. 현재 포인트샵에서 가장 비싼 포인트 아이템이 영단입니다. 삼만 포인트, 영웅의 단검 삼 개월짜리 쓰는 거. 근데 보시면 오만 팔천, 오만 팔천, 오만 팔천. 뭐죠 이게? 일월 이일날 공개한다고 그래서 선 공개하신 겁니까? 그래서 서머즈처럼 뚜뚜뚜뚜뚜뚜 아닌가요? 육백만 달러 선아인가요? 뚜뚜뚜뚜뚜뚜 해가지고 확인해 봤더니 판도라 뭐를 주는데 큐브가 있고, 자세히 보시면 퓨어 엘릭서도 있고, 그 다음에 시공의 뭐 열쇠 아니면 화염의 기운, 지금 캐시로 파는 거를 포인트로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만 팔천 포인트 미쳤습니다. 일만 포인트 결제하는데 현금 백만 원 들어갑니다. 오백팔십만 원 결제해야 이거 하나 사는 겁니다. 그리고 옆에 뚜두두두 뚜두두두 확대해 봤더니 이건 유물입니까?
그리고 뚜두뚜 확대했더만 이거는 뭐 경험, 이건 드상인 것 같습니다. 확대해봤더니 이거는 가오 상자입니다. 보여주는 게 네 개잖아요. 더 추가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일월 이일 날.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다. 아니, 유저들하고 소통하고 많은 걸 베풀라고 얘기를 하고 좀 썰자가 문제다, 몬스터 개체수 늘려야 된다, 컨텐츠를 늘려야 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엔씨는 그런 생각이 없나 봅니다. 누가 기획했는지 몰라도 내년 일월 달을 기대해달라는 게 이겁니까? 아, 진짜 좋은 쪽으로 업데이트가 많이 될 겁니다. 기대해달라는 게 이겁니까? 하진욱 팀장님? 기대해달라는 게 이거냐고요? 진짜 충격적입니다. <laughs> 등골이 휩니다. 와, 이거 진짜 제대로 눈 크게 뜨고 안 봤으면 눈 뜨고 코 베일 뻔했어요. 심각한 수준입니다. 와, 이미 이건 확정된 것 같은데. <laughs> 고객센터 전화해서 항의해야 되나요? 포인트샵 적용 서비스 확장, 개편 이후 포인트샵 제공 대상 서비스 쓰리 앤드 리버티, 러브비트가 추가됩니다. 러브비트 굉장히 싫어합니다. 러브비트 서비스 경우 다음 채널 링 환경을 통해서는 해당 포인트샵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기존의 리니지, 리니지 투 아이언 불소, 개편은 리니지, 리니지 투 아이언 불소, 쓰리앤 리버트, 러브비트까지 추가돼서 총 여섯 종의 포인트샵 서비스를 확장을 합니다. 근데 심각한 건 이거죠. 안 봤으면 좋겠는데 봐버렸다는 거죠. 엔씨 관계자분들 할 거죠. <laughs> 여기서 죽어라 떠들고 죽어라 이렇게 할 거잖아요. 그죠? 린저씨 여러분들 일월 이일 큰 거 옵니다. 큰 거 온다? <laughs> 포인트를 이렇게 쌓으려면 뭔가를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. 포인트만 리뉴얼이 된 게 아니라 신규 캐시 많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진짜 환장 파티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에겐 모기몰이 있습니다. 띠링띠링 사장님 오만 팔천 포인트 충전 가능한가요? <laughs> 모기몰 사장님하고 통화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지금 일만 포인트 충전하는데 한 사만 원 정도 되죠. 이거 진짜 심각한 수준입니다. 아, 아무튼 일월 이일 끔찍하네요. 한숨이 푹 나오는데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또뜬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